이병철 회장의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신은 왜 악인을 만들었는가입니다.
참말로. 악인을 뭘 보고 악인이라 하는가? 요 초점을 우리가 바로 가져가면 그 소리 안 합니다. 초점에 우리가 뭐가 잘못된 거죠. 신은 악인을 만드는 적이 없어요. 상대를 만드는 적은 있어도. 악인을 만든, 이 지상에 악인은 없다. 우리가 위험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힘으로 할 때 우리가 위험한데 힘으로 달라드니까 우리가 위험해지는 거예요. 또 우리의 이 연장에 해될 수 있는 물질을 잘못 접하니까 또 그게 또 위험한 거예요. 악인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선하다고 생각하니까 저 사람이 악인이지 내가 하는 일과 저 사람이 하는 일이 다를 뿐이에요. 역할을 한다, 역할. 내가 잘난 척을 많이 하면 어떻게 되냐. 네 잘난 척 하는데 대작할 사람이 와요. 징그럽죠. 징그럽게 달라들어요. 이때는 나는 다른 데는 다 미켰는데 일만은 막 미키는 게 아니고 미치겠네 따라왔어 이게. 실력이 모자란다는 생각을 안 하고 일만은 이 독한 놈이라고 그래요. 독한 놈. 그러면 악인이 되는 거예요, 조금씩. 근데 내가 세상에 잘못 살고 우리 집안에 잘못 사는 건 생각을 안 하고 우리 집안에 살인이 하나 났어요. 지금 죽인 놈은 악인이네? 그 역할 그러면 그 사람의 역할을 할 상대에 이런 질이 있고 이런 질이 있으니까 이게 만나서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이걸 결정을 내릴 때 어떻게 내리느냐 요거에 따라서 악과 선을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악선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어가 있을 뿐 그거를 우리 공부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지 악선은 없다 이 말이죠. 내가 하기에 달렸고 우리가 하기에 달렸고 요거죠. 그러면 이게 크게 나가자요. 크게. 이 나라의 국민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갖고 상대국이 쳐들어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본을 악인이라고 하잖아요. 악인. 응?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지고 이걸 이렇게 이런 환경을 만들었는지는 계산이 없어요, 지금. 그리고 저쪽을 악인이라 그래. 이게 안 갖춰지는 거예요.
뭔가 충돌할 수 있는 뭔가 욕심과 니 잘난 거와 마주쳐가지고 지금 이것이 어떤 환경이 일어나고 요렇게 하는 걸 왜 신은 악인을 만들었는가 하지만 신은 악인을 만드는 게 아니고 너희 이 사회가 악조건을 일으킬 사람이 활동해야 될 걸 너가 만들어서 빚어지는 거다. 하느님이 그런 시를 만드는 적이 없어요. 이 사회가 그 시를 보내겠고 만들어놨으니까 그 시를 하나 보내주는 거예요. 그럼 이걸 갖고 우리가 깨우쳐야 되나? 그걸 우리가 뭔가를 찾기 위해서 이걸 써야 되냐? 이걸 악이라고 몰아세우고 니 잘났다 해야 되냐? 요런 것들. 이게 우리가 아프게 병이 오니까 신은 왜 병을 주냐 이거지. 내를 갖다가 아무리 잘못해도 내를 사랑한다면서 지랄하고 그러고. 똑같은 소리예요 지금 이게. 에? 우리한테 모든 것이 바이러스로 해갖고 우리를 치는 것도 있고, 사람 대 사람으로 우리를 치는 것도 있고, 환경적으로 번개를 쳐갖고 니를 두드리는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조건들이 와요. 번개로 갖고 우리 집안을 갖다 두드려서 번개 저식이 악이네 저거. 번개는 자연의 현상이고 이거는 정확하게 일어나는데 여기 떨어질 자리 네가 있은 거지. 그러면 딱 맞을 놈이 맞아요, 번개를. 응. 옛날에 번개 맞고 나서 죽지 않은 사람 많거든요. 이 사람은 큰 힘을 갖기도 했어요. 그러면 악이 아니죠, 저게. 악과 선은 너희들이 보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지 세상에 신께서 악과 선을 만들어서 너희들한테 앵기준 적이 없다. 너희들이 스스로 부르는 것이요 스스로 만들어서 스스로 당하고 있으면서 이거를 어떻게 만지고 가느냐에 따라서 니한테는 선도 되고 악도 되는 것이다. 이러는 거예요. 선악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너희들이 만드는 거지. 너희들 개인한테는 존재할지 모르지만 자연에는 선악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